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6절로 32절의 말씀입니다. 봉독해드립니다. 노아의 때와 된 것 같이 인자의 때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인자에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 세간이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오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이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생각하라. 2021년도 7월 25일 오늘 주일의 말씀은 롯의 때와 노아의 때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영상 예배에 참여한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마지막 때는 시대를 분별하고 때를 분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들은 시대를 분별하고 때를 분별합니다. 은혜가 없는 사람들은 시대를 분별할지 모릅니다. 때를 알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많아도 심판이고 적어도 심판입니다. 이스라엘의 비는 축복을 상징합니다. 지금 중국은 큰 비로 인해서 300만의 이재민이 나오고 75개의 댐이 무너지고 지금 굉장히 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또 비가 오지 않아서 고통하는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내려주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시장의 기능은 나눔입니다. 좀 많이 가진 사람들은 적은 사람들에게 자기 것을 나눠주는 것, 이것이 시장의 기능입니다. 근데 요즘은 이 기능이 무너졌습니다. 가진 사람들은 너무 많이 가지고 있고 없는 사람들은 정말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뿐 아니라 사회도 그렇고 나라들도 그렇습니다. 풍요로운 나라가 있어서 음식물이 썩어서 나가지만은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는 나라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튼 이 시대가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시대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요즘 사회를 20대, 30대들은 영끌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영끌이라는 단어는 영혼까지 끌어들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집을 사기 위해서, 주식을 사기 위해서 정말 끌어들일 수 있는 자금은 다 끌어들여서 투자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잘 되면 좋은데 만약에 실패되는 경우 이들은 더 이상 서 있을 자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만약에 실패하고 나서 그 분노의 끝이 어디로 갈까요? 본인이 아니면 사회로 갈 겁니다. 사회에 폭동이 일어나든지 아니면 본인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일도 생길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만큼 이 시대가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심판의 때를 말씀합니다. 그때는 바로 노아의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다, 이렇게 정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럼 롯의 때와 노아의 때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죄악이 관영한 시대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관영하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라바라는 말인데 크다, 충분하다, 너무 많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너무 많아서, 죄가 너무 커서, 너무 충만해서 이 땅을 뒤엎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이 심판하면 대표적인 심판이 롯의 심판과 노아의 심판입니다. 노아의 심판은 완전히 이 세상을 물로 씻어버린, 또 물로 심판하신 심판입니다. 롯의 심판은 지역적인 심판이지요. 소알이란 지역, 소돔과 고모라 성을 불로 심판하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제가 노아의 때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노아의 때와 롯의 때의 차이점이 무엇인가? 노아의 때는 모든 세계가 다 죄악이 관영했지만은 롯의 때에는 일부의 사람들이 죄악을 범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롯의 때의 가장 큰 범죄가 무엇입니까? 하면은 동성애인 것입니다. 이 동성애는 하나님이 무섭게 징계하시는 하나의 기준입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동성애에 대해서 이것이 옳다 그르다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심지어 목회자들도 교회들도 동성애를 인정하는 게 옳다라고 주장하는 목사들도 교회들도 있습니다. 반대로 이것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그런 교회들과 목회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옳은 것입니까? 틀린 것입니까? 우리는 이것은 사람의 인정과 주장이 아니라 사람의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서 찾아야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은 동성애는 죄라 하고 이미 딱 정해놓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레위기 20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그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은 남자와 여자입니다. 혼합 인간이 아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가지고 하나의 기준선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죄다, 죄가 아니다라는 것은 법이 알려주는 것입니다. 법은 한 가지의 기준을 세워놓고서 그 기준을 넘으면, 선을 넘으면 죄라고 말하고 그 선을 넘지 않으면 죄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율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의 가장 큰 의미는 기준선이라는 것입니다. 범하지 말라, 하지 마라, 하라 하는 하나님의 선을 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선을 넘는 것은 결국 죄라 하고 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동성애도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합니다. 동성애는 죄다라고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면 그 동성애를 어떻게 인정할 것인가 우리가 교회에서 한 번쯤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동성애자를 분명히 안타까워해야 됩니다. 그들을 위로해 줘야 됩니다. 또한 그들의 마음도 우리가 헤아려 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법적으로 합법돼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동성애를 합법한 나라가 세계적으로 26개 정도 되는 나라가 됩니다. 미국의 52개 주에도 36개 주는 바로 인정을 했습니다. 얼마 전 대법원에서도 이제 인정하려고 하는 그런 단계에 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실 미국이 동성애를 인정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기독교의 대표적인 나라입니다. 기독교를 상징하는 나라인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동성애를 인정해 줌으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는 동성애를 인정하려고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알성, 롯이 거하던 소돔과 고모라 성에 그 성을 불로 심판하시는 기준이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동성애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동성애가 사회적으로 합헌됐습니다. 동성애가 그들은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인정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그것을 죄악으로 여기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 소알성을 완전히 불로 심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정체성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의 힘듦을 인정해 주어야 됩니다. 그렇다고 법적으로 합헌화돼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거는 저의 감정을 얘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저의 어떤 이론을 주장하는 것도 아닙니다. 저는 성경적인 이야기를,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여기서 100사람이 옳다 해도 하나님이 아니다라면 아닌 것이고, 10,000사람이 틀렸다라고 말해도 하나님이 맞다 그러면 맞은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인본주의가 아니라 신본주의자들입니다. 하나님 중심에 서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롯의 때가 무서운 것은 이 동성애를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그것도 법적으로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사회는 우리나라도 동성애를 어느 정도는 인정해주는 분위기입니다. 아직까지 법적으로는 이것이 해결되지는 않았습니다. 만약에 법적으로 상정되고 해결되면은 이것은 어쩌면 우리나라에 큰 위기가 오지 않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인 것을 보시고 하면서 심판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물건이든지 고쳐 쓸 수 있으면 고쳐 쓰려고 합니다. 그러나 도저히 고쳐 쓸 수 없는 상황이 되면 그때는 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심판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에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면서 하나님 끝까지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도 안 되면 결국은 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가장 오래 산 사람을 므두셀라라고 말합니다. 그는 969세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그의 아들이 이 땅에 오래 산 것은 아닙니다. 그럼 왜 므두셀라가 최고의 장수의 해를 누렸는가? 그의 이름에 해답이 있습니다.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라는 뜻이 므두셀라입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습니다. 그리고 300년을 동행하다가 365세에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옮겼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기 전까지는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어떤 이유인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므두셀라를 낳는 해에 바로 어떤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므두셀라가 죽으면 이 땅에 심판이 오기 때문에 바로 에녹은 그 사실을 알고서 이후로부터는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노아의 홍수의 해가 언제였습니까? 바로 므두셀라가 죽는 해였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하신 것을 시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 반면에 하나님의 계획은 심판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에 있기 때문에 오래 참으십니다. 그래도 안 되면 결국은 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식의, 지혜의 근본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은혜 속에 산다는 것이 축복입니다. 분명히 시대가 어렵습니다. 모든 사람이 힘들어합니다. 이럴수록 우리는 믿음 안에 굳게 서고 분명히 하나님의 때를 아는, 또 이 시기가 어느 시기임을 아는 것이 바로 지혜인 것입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항상 은혜로 채워주심을 하나님이여 감사함을 드립니다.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셨던 주님, 오늘 우리의 부족함에 은혜를 채워주셔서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 이 사회가 우리의 개인 모든 심령들이 주의 합당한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도록 은혜와 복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